한일 해저터널 뚫으면 한국 경제 망한다. 대대적인 삽질 인포테인먼트 예능 다큐 미니다큐 랩 나레이션 시리즈 구쥐. 지금 한반도는 트럼프와 김정은이 열심히 밀당 중이지만 어렸을 때 부르던 이 동요 속 통일이 그 어느 때보다 가깝게 느껴지기는 하는데, 각종 언론과 매체에서는 통일이 되면 국민소득 팔만 달러, 세계 팔 위 경제대국이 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예측과 동시에 어마어마한 비용 폭탄으로 남한 국민의 부담이 크다는 부정적인 예측들도 나오고 있다. 하지만 육로가 끊긴 대한민국이 유라시아 대륙으로 진출할 수 있는 지리적 이점이 생긴다는 것은 명백한 사실. 이는 전세계 물류 흐름이 바뀌어 항공, 선박으로 운송되던 물량이 철도의 종점이자 시발점인 부산으로 몰린다는 것이다. 해외로 물건을 팔아 밥벌이하던 우리나라에게 더없이 좋은 소식인데, 이 시점에 뜬금없이 천구백팔십 년대에 언급된 한일 해저터널이 다시 떠오르며 찬반 논쟁이 뜨겁다. 우선 한일 해저터널은 한국의 부산 혹은 거제도에서 일본 규슈까지 이어지는 약 이백삼십 킬로미터의 자동차 철도길로 건설기간은 약 이십 년, 비용은 약 백이십조 원 이상이다. 이런 해저터널을 찬성하는 사람들의 의견으로는 첫 번째, 한국, 중국, 일본 삼 개국의 실질적인 육로 연결로 국가 간 교류 증대 및 동북아시아의 경제협력 강화라며 유럽의 이유처럼 하나로 뭉치자는 것인데, 흠, 지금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데 과연. 두 번째는 서울에 집중된 지역 개발을 해저터널과 인접한 부산 경남권으로 분배하여 균형 잡힌 도시개발을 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는 한일 해저터널 건설로 이십삼만 명의 고용 유발 효과와 칠십조 원 이상의 경제적 효과를 예측하였는데, 매번 열리는 올림픽 월드컵 경제적 효과 예측도 수십조라는데 확실하지 않으면 일단 패스. 세 번째는 영국과 프랑스가 연결한 오십 킬로미터 채널 터널처럼 한국과 일본도 서로에게 윈윈이 될 수 있다는 거. 하지만 프랑스의 칼레는 영국과 해저터널을 연결하고 난 뒤 오히려 항운업이 쇠퇴하고 있단다. 네 번째는 일본과 러시아 간의 해저터널이 뚫리기 전에 한일 터널을 먼저 해야 한다는 의견인데, 남북관계가 안 좋았을 때는 러시아가 일본과 터널을 만들려고 구상했으나 남북관계가 좋아지고 있는 지금 통일이 되면 부산항에서 러시아까지 직통인데 러시아가 굳이 큰돈 들여 터널을 만들 이유가 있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일 해저터널은 한국, 일본 국민의 마음을 연결하는 마음의 터널로 평화 상징, 뭐 암튼 그렇단다. 그럼 반대하는 사람들의 의견은 어떨까? 첫 번째, 경제 규모가 큰 일본과 비교적 작은 한국의 항만 도시가 육로로 묶이면 부산 같은 도시의 이득이 일본으로 흡수된다는 빨대 효과에 대한 우려이다. 하지만 미국 브루킹스 연구소가 조사한 도시권 경제 규모를 보면 부산, 울산이 삼십이 위, 일본 규슈권이 오십일 위로 오히려 규모가 더 큰 한국의 항만 도시가 이득을 볼 가능성도 있다는. 두 번째, 유라시아로 이어지는 길의 기종착점 이득을 빼앗길 수 있다는 것인데, 사실 시발점 종점이라고 해서 그 도시가 일방적으로 발전하는 것은 아니다. 그보다 중요한 것은 전세계 물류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해상 물류가 육로로 옮겨지는 과정 속 허브 역할이다. 이 허브 기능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경제적 이득은 분명 해저 터널로 인해 빼앗길 수 있다. 그리고 종착역이 가지고 있는 장기적 도시 브랜드 가치도 무시 못한다는. 그리고 지난 역사 속에서 한반도의 지리적 상황으로 핍박을 받던 우리 민족이 절대 일본에게만은 육로를 열어주어서는 안 된다는 감정적 문제도 존재한다. 이런 다양한 의견 속에서 결국 결정은 적절한 시기에 제일 높으신 분들이 알아서 잘 결정하겠지만, 현 세대와 후세대가 모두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하기 위해 우리 모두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구독, 그리고 사전가입하라.